여러분들이 쉽게 생각해서 남자친구, 여자친구가 있어요. 근데 본인이 내 남친, 내 여친을 봤을 때 아, 얘는 사람 그렇게 쉽게 안 믿어. 심지어 나라도. 이렇게 생각되는 사람이 있고, 얘는 무조건 내 말이라면 다 믿어. 이런 사람이 있다. 그러면 둘 중에 어느 쪽에 더 애착이 가겠어요? 저 진짜 심각한 고민이 있는데요. 제가 짝사랑하는 남사친이 있는데 얘는 임자가 있고 저는 없는 상태인데 얘랑 저랑은 서로 서로 좋아하고 여친이랑은 좀 사이가 안 좋단 말이죠. 근데 사내에서 생판 처음 만났고 또 동네 친구라서 서로 자주 본단 말이에요. 그래서 자주 놀다 보니 약간 호감도 느끼고 그랬다가 결국에는 서로 좋아하게 됐어요. 근데 얘가 여친이랑 저 사이에서 결정을 못 내리고 있대요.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 이대요라는 말은 누가 그렇다더라 라고 본인한테 얘기를 해줬다는 말이에요? 그런 말은 신뢰하기가 좀 힘든데, 제가 또 논점 파헤치는 거 좋아하잖아요. <laughs> 다른 얘기 길게 할 필요 없고 딱 한 포인트만 집어서 얘기하면은 본인이 말씀하셨던 셋째 줄에서 넷째 줄, 얘는 임재가 있고 저는 없는 상태인데 얘랑 저랑은 서로서로 좋아하고 여친이랑은 좀 사이가 안 좋단 말이죠. 이 부분을 한번 짚어서 얘기해 볼게요. 실제로 사실일 수 있어요. 그냥 그 사람이 자기 여친이랑 사이가 안 좋을 수 있어요. 본인이 눈으로 보는 것도 그렇고 그 사람이 얘기하는 것도 그렇고 아니면 주변 사람 제3자가 그렇다 카더라 라는 것도 종합해보면은 진짜 사이가 안 좋을 수도 있는데, 그 말을 그 당사자한테 직접 들은 거면은 신뢰하기가 좀 힘들죠. 솔직하게 얘기해서 자기가 놓치고 싶지 않은 사람이잖아. 그 사람 기준에서 본인이. 그러니까 그 사람 기준에서 본인이 계륵이라고 칠게요. 남주기도 아까운데 내 하기도 조금 그래. 그런 상황이라고 치면 어쨌든 유지는 시켜놔야 되잖아. 아예 단칼에 끊어낼 수가 없으니까 계륵인 상태로 유지를 시켜놓으려면은 본인한테는 입 빨린 말을 해야 된다고. 본인이라도 안 그렇겠어요? 본인이 남자친구가 있는데 새로운 사람이랑 어떻게 얽혀가지고 연락을 하고 지내게 됐어. 근데 얘가 그렇게 싫지는 않아. 내 옆에 두고 싶어. 그러면은 지금 남자친구랑 사이가 좋다고 얘기를 하겠어요? 아니면 아, 나 요즘 얘랑 사이가 너무 안 좋다 이렇게 얘기를 하겠어요? 좋지 않다라고 얘기 안 할 수도 있지만 좋다고 얘기하진 않을 거 아니에요. 그렇기 때문에 그 말을 무조건 다 믿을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. 당사자가 저한테 바로 얘기했어요. 그러면 거의 확실하죠. 실제로 사이가 좋은 거든 아니든 그걸 따질 필요가 없이 당연히 본인한테는 입 바르는 소리를 하겠죠. 근데 그 말을 믿고 본인이 의미부여를 하기에는 내가 너무 사람을 쉽게 믿는 게 아닌가, 이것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고 저는 보이거든요. 마지막에 본인이 결국에는 서로 좋아하게 됐어요. 이 말에 제가 직격탄을 하나 날려드릴게요. 이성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봐요. 그 사람이 본인한테 직접적으로 얘기하는 거에 혹하지 말고.
본인이 진짜 좋아하는 사람이면 본인이 어떻게 행동할지를 보면 딱 답이 나오거든요. 결국엔 서로 좋아하게 됐어요 라는 말은 본인이 이미 좋아하는 거는 본인 마음이니까 본인이 더 잘 아는 거고, 근데 상대방 마음은 상대방이 본인한테 하는 것만 보고 본인이 판단하는 거잖아요. 그러면 그 상대방이 본인한테 하는 행동을 100% 믿을 수 있겠냐를 놓고 봤을 때 어쨌든 그 사람이 처한 상황에서 양다리잖아. 그렇다는 것만 봐도 본인을 100% 좋아하는 마음은 아니죠. 예를 들어서 본인 기준으로 얘기를 할게요. 본인한테 남자친구가 있는데 좋아하는 남자가 생겼어. 근데 그 남자가 지금 이런 상황이 싫다. 둘 중에 하나만 정리를 해라. 당연히 그렇게 얘기를 하겠지. 그러면은 본인 같으면 둘 중에 새로 만난 사람이 훨씬 더 좋다 라고 판단을 내렸으면 정리 안 하겠어요? 하겠지. 근데 정리를 안 했다는 건 뭐예요? 걔도 좋고 너도 좋은데 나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이거잖아. 그거는 결국엔 서로 좋아하게 됐어요 라는 말을 쓸 수가 없다는 거지. 그거는 본인만의 생각인 거예요. 본인만의 생각. 솔직히 말하면 그 사람도 본인을 싫어하는 건 아니야. 좋아하는 걸 수 있어요. 제가 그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본인이 좋아하는 만큼 그 사람이 본인을 좋아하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. 나만 믿고 가세요. 제가 이 얘기를 하는 이유는 뭐냐면은 시작부터 100% 믿고 가지 말라는 거예요. 안 믿으면 됩니다. 계속 안 믿다 보면은 걸러낼 사람들이 보여요. 이게 포인트를 잘 짚으셔야 되는데, 상대의 기준에서 내가 아, 얘는 나를 정말 믿구나 라고 생각이 들게 하는 것과 아, 얘는 사람을 그렇게 쉽게 믿는 스타일이 아니구나 이렇게 생각이 드는 A와 B가 있다고 치면은 그 한 가지만 놓고 연애를 한다 그러면은 B가 오히려 A에 대한 애정이 오래 지속되는 경우가 많아요. 이해가 좀 어렵죠. 여러분들이 쉽게 생각해서 남자친구 여자친구가 했어요. 근데 본인이 내 남친 내 여친을 봤을 때 아, 얘는 사람 그렇게 쉽게 안 믿어. 심지어 나라도 이렇게 생각되는 사람이 있고, 얘는 무조건 내 말이라면 다 믿어 이런 사람이 있다. 그러면 둘 중에 어느 쪽에 더 애착이 가겠어요? 지훈님 말씀하시는 것처럼 적당한 거리가 필요하다는 거지. 그러니까 제가 얘기하는 논점이 어떤 건지 알겠죠? 그러니까 이 사람을 믿고 안 믿고의 문제가 아니라 제가 말씀드리는 그 후자가 훨씬 더 애정이 지속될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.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옛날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거 마지막으로 마무리하면은, 이런 상황에 연애 시작해봤자 절대 길게 못 간다. 나 버리고 간 사람 만났다가 나보다 더 좋은 사람 만나면 너 옛날에 그랬잖아. 나보다 더 좋은 사람 생기면 나도 버리겠네. 이런 마음이 무조건 생길 수밖에 없어요. 그러니까 웬만하면은 족보가 엉켜있지 않는 완전 깔끔한 상태에서 시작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. 그리고 첫 단추가 잘 끼워져야 순탄한 연애를 할 수 있어요. 첫 단추가 잘못 깨지면 절대 순탄하게 못 가요. 가다가 삐그덕거리게 되어 있습니다. 이거는 예전 영상 참고하시면 되고요.
그러니까 잘 생각해보시고 정리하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. 본인이 선택해야 될 일입니다, 이거는. 근데 제 말 안 듣겠죠. 근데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제 얘기가 정답이라는 게 아니라 여태까지 경험들만 토대로 말씀드리면은 보통 종국에는 제가 말씀드린 대로 흘러가요. 그러니까 고생하고 시간 지나가지고 깨닫는 것보다 차라리 현명하게 대처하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. 힘내십시오. 저도 포기할까 생각했는데 그게 잘 안 되더라고요. 아무튼 감사합니다, 오빠. 오빠 방송 보면서 얘기 듣고 있었는데 직접 들으니 더 힘이 나네요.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 힘내시고 본인 좋아해주는 사람 만나세요. 항상 말씀드리지만 그게 제일 좋아요. 후원해주신 거 감사히 소중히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